안녕하십니까. 세영 야생산삼 농장TV입니다. 오늘이 2025년 7월 23일이 되었네요. 정말 하루가 다르게 저희 농장의 야생산삼은 이렇게 열매가 자라면서 홍숙이 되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올해는 2002년과 3년, 4년 올해는 장마가 일찍이 끝났다가 6월 말경에 끝났다가 다시금 <laughs> 약 한 일주일에 걸쳐 많은 비들이 왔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지만은 조금 이렇게 수목이 많이 없는 곳에는 잎들이 많이 망가져서 씨들이 붉게 홍숙이 되기 전에 이렇게 열매가 다 비바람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때 <laughs> 정말 태풍과 강풍이나 국지성 호우가 오지 않아야 되는데, 저 하단부 쪽으로는 많은 씨들이 홍숙이 되기 전에 이렇게 씨들이 떨어져 버리곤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했지만은 야생산삼은 항상 여러분들이 제일 이 댓글이나 전화 문의로 많이 오는데, 꽃대가 길어야 산삼이냐 짧아야 산삼이냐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저희 삼들은 이 493이지만은 절대적으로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길지 않습니다. 꽃대가 긴 것은 인삼종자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농장에서 이렇게 꽃대가 길다고 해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산삼이다, 인삼종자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 농장은 이렇게 모든 삼들이 이렇게 삼구의 삼이지만은 이제 꽃대가 다 자랐지만은 꽃대가 길지 않는 것을 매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간혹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나 댓글에 많은 분들이 꽃대가 길어야 <laughs> 산삼이냐 짧아야 산삼이냐고 묻는데, 저는 저희 농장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저희 농장은 순수 야생산삼을 번식하는 농장입니다. 21년이란 긴 세월 동안에 저는 지금껏 이렇게 꽃대를 긴 것도 보지 않고 이런 종자를, 훌륭한 종자를 빼서 많은 번식을 해서 우리 후대에 남겨주어야 된다고 한 번 더 목소리를 외쳐봅니다. 그래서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많은 사람들이 이 방문도 해주고 전화 문의도 많이 오고 시도 이렇게 수확을 하면은 구매를 하겠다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3년에 걸쳐서 많은 시를 사실은 우리 회원들만 이렇게 조금씩 드리고 많이 못 드렸는데, 올해는 그래도 제1농장 1계곡으로 큰 산밭에 가보니까 많은 시들이 아직까지 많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계속 날씨가 좋아지고 장마가 끝이 났다고 하니까 정말 올해는 제가 모든 분들에게 주문에 의해서 신청을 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다 나눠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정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꽃대도 대도 상당히 큽니다. 예, 그리고 중간에 하면 화졌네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요 밑에 달리 있는 것이 여러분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요 삼이 바로 알맹이가 3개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고, 예. 요것은 이렇게 까보면 장육을 뺏겨 보면은 이 알맹이가 3개 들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도 실을 많이 열어줬지요. 이 삼들의 나이는 제가 알지만은 제가 처음 발견했을 때가 아마 한 8년, 9년 정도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고의 형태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삼들은 요거는 작년에 이렇게 묵은 대가 이렇게 나와 있고, 여러분들이 제가 어제 방송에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뿌리가 엄청나게 큽니다. 매두는 그렇게 길게 안 되어 있는 삼입니다. 이때가 가장 요 삼들이 나이가 10년에서 한 12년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예, 요것은 뭐 한 8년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요 삼들은 사군데 요 삼도 그지 나이가 한 10년에 가까운 삼이고, 또 이 삼들도 사군데 지금 이렇게 잎들이 그 벌레가 먹어서 그런데, 요 삼도 한 10년에서 12년. 예. 그래서 <laughs> 여기도 또 있네요. 요렇게, 예. 요렇게, 예.
그래서 요 삼들은 뭐 이 삼에서 씨가 떨어져서 발화가 되어서 어린 삼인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나이가 제법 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도 3군데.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은 항시 매번 이렇게 동시다발로 동시에 이렇게 보면은 열매가 홍숙이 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인삼종자는 7월 말에 이렇게 홍숙이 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예, 저희 야생산삼은 각기 다 다릅니다. 예. 그 점 꼭 알아두시고, 예, 이렇게, 예, 열매가, 예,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아마 한 이달 말경에는 이 삼들도 뿔게 홍숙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요 4군데, 예, 요렇게, 자, 열매가 많이 열렸죠. 이때 가장 많은 씨를 열어줍니다. 예. 그래서 키도 많이 크고, 제가 아까 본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 하단부 쪽에 어제 제가 촬영을 한 것은 비를 맞게 되면은 이 수목이 많이 있고 이렇게 비를 많이 맞지 않으면은 이렇게 건강하게, 예, 씨를 많이 홍숙이 되어서 수확을 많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laughs> 여러분, 키가 지상부가 자그마치 내가 볼 때는 한 50cm가 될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제 1농장 1계곡으로 가보니까, 예, 지금은 아직 홍숙되고 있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올해는 열매를 수확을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마 이달 말까지만 큰 태풍이나 강풍이 불어오지 않고 큰 소나기가 오지 않으면은 올해는 3년에 걸쳐 씨를 많이 수확 못했던 것을 올해는 씨를 많이 수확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야생산삼의 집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이쁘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보실랑가는 몰라도, 물론 벌레들이 이렇게 보면 입을 깔아 먹어서 그런데 정말로, 예, 건강한 삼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자, 회원 여러분, 예, 이 삼군대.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쪽에도 바로 1농장 2계곡인데 1농장 1계곡에는 큰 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새들이, 짐승이나 새들이 이렇게 묵고 큰 나무 밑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배설을 해서 나온 삼들이라 봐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곳은 미리 예정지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나무를 다 잘라내고 이렇게 이제 이 모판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2년생 모종을 키워서 3년째 옮겨 심으려고 한 곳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산 주위로 해서 망을 다 쳐져가 있지만은 제가 간혹은 새들이 우리 산 옆으로 많이 번식을 시키지 않았나 싶어서 봄이 되면은 그것을 많이 찾아다니는데 심마니처럼. 그런데 보니까 저희 산 주위에서만 많이 배설로 하지 멀리 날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곳은 비둘기와 산까치, 꿩, 또 이렇게 다양한 이 새들이 많이 있습니다. 까치. 예, 그래서 항상 열매가 홍숙이 될 때 이 새들은 모든 짐승들, 다람쥐나 청설모나 이렇게 뻘게 홍숙이 될 때 공격을 해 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이렇게 홍숙될 때 이렇게 실을 많이 까서 모아두어야 합니다. 아니면은 이 짐승들한테 뺏겨 버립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이 야생산삼의 강인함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모양 자체가 다르지요. 예. 그래서 건강한 삼으로 봐주시면 되고, 이 삼들은 제가 아무리 대공이 굵고 해도 이 삼들은 제가 이 묵은 데도 나오고 있지만은 이 옆으로 이 삼은 절대적으로 이렇게 내두가 많은 삼들이 아닙니다. 어제 방송에 제가 이렇게 보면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게 이 토양만 좋으면은, 종자만 좋고 토양만 좋고 방향만 좋으면은 엄청나게 이 나이에 10년 미만일 때 몸통을 많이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어제 방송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상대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을 다 수확하고 나면은 상대가 과연 어떻게 해서 상대가 되는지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여주기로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 꼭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정말 이렇게 실을 많이 <laughs> 열었지요. 예. 그래서 이것이 진정한 야생산삼입니다. 저희 방송은 엉터리 방송이 아니라는 것도 한 번 더 알아주시고, 댓글에 간혹 보면은 또 사기꾼이라는 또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런 사람 <laughs> 찾아오세요. 저희 농장은 항상 오픈을 했습니다. 오픈을 한 지가 한 7, 8년 됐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저희 산은 이렇게 진입로도 했고 다 울타리가 쳐져 있기 때문에 외부의 사람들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화면에 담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진정한 야생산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보면은 대가 이렇게 호화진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삼도 보면은 대가 이렇게 보면은 약간 이렇게 C자로 이렇게 화져가 있네요. 예. 그래서 저희 방송은 있는 그대로 이 모든 자료들을 동영상으로 올려서 생생하게 후대들에게 남겨주어야 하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생동감 있게 변화하는 과정을 날짜별로 달별로 해서 이렇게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바로 많은 사람, 우리 후배들이 동영상을 참고를 해서 좋은 자료가 되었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laughs> 열심히 촬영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심은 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수목이 우거진 곳에 일농장 일계곡에서 실을 따서 먹고 배설을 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 자, 제가 이곳에 옮겨 심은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지만은 이 삼은 늦게 이제 꽃이 피고 이제는 열매가 이렇게 모습을 잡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시다발로 똑같이 비슷한 시기에 이렇게 다 홍숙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차츰차츰 다 전원이 다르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이 삼구인데 이렇게 열매를 많이 열었죠. 예. 그래서 <laughs> 어제 방송에 이래 봤지만은 나이는 이 삼들보다도 조금 어릴 것 같습니다. 제가 먼저 이곳을 찾아내었고 이곳에 이렇게 나무를 전부 다 잘라서 이렇게 모판을 만들 계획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자, 회원 여러분, 정말 이제 사실은 열매를 다 수확하고 나면은 이제 이 지상부의 활동은 끝이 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산삼은 4월 말에서 5월 초에 지상부가 올라오면서 활동하는 시기는 그진 이렇게 보면은 5, 6, 7, 8, 한 4, 5개월 정도의 이 지상부를 올리면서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이 큰 지상부가 노랗게 단풍이 들고 또 열매가 이렇게 홍숙이 되고 난 이후부터는 활동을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3월 7일 다 따고 나면은 날씨가 이렇게 큰 비가 오지 않고 폭우가 오지 않고 바람이 불지 않으면은 노랗게 단풍이 들면서 이 산삼의 어떤 한 4개월, 5개월간 활동을 하고 또 지상부가 사라지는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예, 회원 여러분, 자, 제가 매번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지만은 이 열매가 홍숙되는 시기가 똑같지 않다는 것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주십시오. 얼마나 건강하게 이 삼들이 있는지. 야생산삼은 정말 자생력이 강한 식물입니다. 제가 꽃이 필 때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했지만은 우리 물어오는 사람들이 <laughs> 많은데, 이 야생산삼은 이렇게 수정할 때 벌들이나 이 짐승들로 벌레로 의해서 수술 암술에 이렇게 붙여서 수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 삼들은 자가 수정을 하는 식물입니다. 자, 여러분, 자, 잘 보셨죠? 예. 예. 그래서 한 군데 이렇게 큰 나무 밑에 이렇게 휴식을 취하면서 새들이나 짐승들이 묵고 배설을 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간혹은 실을 따서 파종을 하고 있지만은 제일 좋은 것이 자연적으로 이 새들이 장육이 있는 채로 묵고 장육은 묵고 이렇게 알맹이는 씨앗은 배설로 해서 이렇게 발아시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그렇지 못하고 이제 사람 손에 의해서 열매를 수확해서 이렇게 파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렇다고 해서 새들을 풀어놓고 번식을 시킬 수도 없는 것이고, 예.
자, 회원 여러분, 정말 날씨가 무덥습니다. 제가 이곳에 처음 들어왔을 때만 하더라도 그렇게 많은 모기와 진드기가 없었습니다만은 아일대로 이렇게 변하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정말 촬영에 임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모기란 놈들이 저에게 덤벼들곤 합니다. 스프레이가 이 약을 뿌려도 <laughs> 이놈들이 또 덤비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때쯤이면은 이제 이 실을, 홍숙된 실을 다 수확해서 이렇게 또 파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아놨다가 냉동을 시켜버리는, 많이 실을 수확하면은 이 실을 다 뿌리는 것이 아니고 냉장고에 이렇게 냉장을 보관하는 것이 아니고 냉동을 시켜버립니다. 삼배 주머니에 이어서. 예, 그래서 하면은 항상 제가 필요할 시기에 실을 수확을 많이 하는 그 해에는, 못하는 시기에는 그 실들을 내어서 반개갑을 해서 봄에 파종을 합니다. 겨울에 파종을 하게 되는 것 같으면은 토양이 좋은 곳에는 항상 이렇게 다람쥐와 들쥐와 짐승들이 이렇게 다 씨앗을 발견하면은 깨어 먹어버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항상 겨울에 하는 것보다는 저는 항상 이렇게 봄에 파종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올해는 우리 회원 여러분에 가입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이 수확을 하면은 저에게 좀 주려고 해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오달 주문을 하셨는데, 그분의 요번에는 금년에는 실을 많이 수확해서 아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내일부터는 이제 집중적으로 홍숙된 실을 전원이 다 홍숙이 되기 전에 홍숙된 것을 이렇게 모아서 이 장육을 뺏겨내고 또 이렇게 보면은 보관을 했다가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오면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붉게 홍숙된 이 장육 안에는 알맹이가 들어 있습니다. 이 장육 안에, 장육에 가장 이렇게 그 물기가 있고 이 안에는 알맹이가 있는데 껍질에 사포닌이 제일 많습니다. 산삼 뿌리보다도 많은 곳이 어디냐고 그러면은 잎도 많이 있지만은 제일 뿌리보다도 이 사포닌이 제일 많은 것이 이 붉은 장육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이 장육을 이렇게 따서 이렇게 보면은 먹고 알맹이만 이렇게 모은다고 하는데 정말입니다. 장육에 제일 많은 사포닌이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됩니다. 이 말도 저 말이 아닙니다. 이게 보면은 학계에 다 나와 있는 것입니다. 나와 있는 것을 이야기하지 제가 제안해서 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지금 서서히 이 저희 농장과 이 산삼밭에 벌써 7월 말이 되면은 이렇게 붉게 홍숙이 되는 시기라 봐주시면 됩니다. 자, 회원 여러분, 그리고 구독해 주시는 우리 여러분, 항상 이번 여름 휴가 때 많이들 오신다고 그러니까 그때 오시면은 저희 농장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때까지 여러분들한테 같이 만나서 같이 산밭에서 이렇게 많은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저희 농장을 방문해 주면은 어김없이 저희 농장을 견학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회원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산행을 하실 시에는 항상 스프레이와 진드기와 또 이렇게 뱀, 또 이렇게 물을 지참하시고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네.